어, nice.
아! 신문, 신문, 신문. 이게 안 죽었네?
카베가 지금 신문 2개 나온 거지.
어.
어. 와.
아, 20. 인절미 절대 안 먹어.
와, 잠깐만. 아, 잠깐만.
문이 열리네요.
와, 뭐야. 어우, 씨.
이거 랭크였다가 등진이 있었으면 욕 한 바가지 먹었다.
내 보람을 깼어, 너가, 새끼야.
더 편하게 해준 거지.
와, 미라골 저렇게 깔아놨네? 왜 미라골? 어? 저거 부서지는 게 아니구네? 어. 아, 까비. 미라 조금 긁었는데.
이렇게 다 죽어버리면.
나랑 같은 생각을 했네, 미라가? 로트 안 뚫렸는데? 팩스인.
아, 도깨비 진짜.
컷?
Nice. 다 잡아줘.
야, 나도 체력이 없어서 쫄린다.
Down to 15 seconds. 10 seconds to go. 5 seconds left.
Nice!
어우, nice.
Standing. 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왜 저기서 튀어나온지 깜짝 놀랐네. 일단 한번 놓쳤거든.
놓친 거 내가 잡았어.
아, 근데 얘는 다 잡네. <laughs> 아.